가을이 곱다. 곱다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왠지 두세 개 열려져있는 단추를 한두개는 잠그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벌어져있는 다리를 다소곳이 모으게 되고, 웃을때 맘껏 벌리고 웃던 입도 손으로 가리게 된다. 그만큼 곱다라는 단어는 어딘가 단정한 이미지를 연상케 한다. 요즘 난 가을을 느끼며 이가을이 참 곱다라는 생각을 한다. 봄은 모든 생물이 소생하는 계절이라면 가을은 모든 생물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결실의 계절이기 때문일까? 자기의 완성작을 내어놓기 부끄러워 약간은 멀찍이 떨어져 자기작품을 살포시 내미는 작은손처럼 요즘의 가을은 쑥스러움 많은 고운 여성 같다. 학창시절 너무 곱게 물든 떨어진 단풍잎을 주워 책갈피 안에 넣어두었다가 수년이 흐른 뒤 우연히 책갈피 안에서 발견했을 때의 작은 기쁨을 경험해본 사람이라면 가을 단풍이 얼마나 고운지 실감할 것이다. 과일도 푸르름에서 익어가고 영글듯이 가을도 초가을의 문턱에서 익어가고 깊어져가며 가을의 절정에 다다르게 된다. 그렇게 만들어진 가을이 참 곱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다가 올려다본 하늘. 햇살에 찡그려진 내 얼굴에 그림자를 드리우는 예쁜 단풍나무를 보다 보면 자연이 선사한 곱디고운 계절에 모성애를 느낀다. 수확의 계절, 말이 살찌는 계절, 모든 것이 풍성해지는 계절, 농부도 농사지은 결실을 거둬들이는 계절. 이 가을이 참 곱다. 고운 사람, 고운 빛깔, 고운 심성, 고운 얼굴, 고운 계절. 곱다라는 수식어를 붙이면 모든 사물이 빛난다. 고운 자태의 어르신을 보면 나도 모르게 그분의 인생을 음미하듯 곱다라는 이미지만 떠올려도 기분 좋아진다.
몇 년 전부터 여름이 가고 바로 겨울로 넘어가곤 했던 이 시기에 올해는 가을이 조금 더 기다려준다. 조금 더 기다려주는 가을이 고마워 보내기 싫은 이 마음을 다해서 난 오늘도 내일도 이 가을을 느끼고 싶어 고운 가을의 내음을 맡으며 서성이고 있다.